코우지셰프 모르는 분 없죠? 그 코우지셰프 계열사로 유명한 오마카세의 정석으로 불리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오늘의 학식, 스시소라, 대치점, 시작은 생선, 버섯이 들어간 포슬포슬 차완무시, 트러플 소금과 잘 어울리는 광어, 고소한 제철 잿방어에 입맛을 돋우는 폰즈 소스, 쫄깃한 문어, 불향나서 맛있는 도미 등살, 생각보다 큰 임팩트는 없던 아구수육, 밤을 갈아 넣은 아귀간 시소튀김, 씹을수록 밥맛도 나고 고소해서 맛있습니다. 튀김문어 맑은 조개국, 스타트 스시는 전갱이, 쫄깃한 식감이 좋았던 참돔, 하루 숙성한 줄무늬 전갱이, 그냥 전갱이보다 훨씬 맛있고 부드러우면서 고소합니다. 유자향 확 나는 쫄깃한 한치, 겉바속촉의 정석이었던 이면수 가라아게, 맛이 없을 수 없죠. 솜사탕보다도 달콤한 우니와 단새우, 기름지고 부드러워 맛있는 아카미, 아카미보단 덜하지만 주도로도 맛있습니다. 청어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었고 부드럽고 가시도 없는데 무난하게 느껴진 안하고 한 입에 먹는 후토마키 꼬다리, 듬뿍 들어간 참치, 그냥 먹어도 맛있는 담백한 금태솥밥, 유자 청양고추가 들어가 향이 좋고 개운한 오차즈케, 먹어본 교구 중 가장 맛있었던 교구, 여기에 앵콜스시까지 이어지는 라즈베리 샤베트로 마무리. 오늘의 수업 총평, 디너 오마카세 A-. 셰프님이 위트 있고 친절하셨는데 큰 임팩트가 있는 스시가 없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보장된 맛과 분위기인 정석 오마카세를 경험하고 싶은 학우님들께 이 스시야 디너 코스를 추천드립니다.